오늘 고희를 맞이하는 한자, 성자, 기자 선생님은 1943년 10월 14일 시조 란 할아버지로부터 내려온 삼한갑족 청주 한씨 가문 대종가의 31세 손으로 태어나셨습니다. 한성기 선생님의 선친은 한자, 우자, 석자님이시고 모친은 김자, 순자, 심자님이십니다. 한성기 선생님은 이남 오녀 중 장남으로 태어나 부모님의 많은 사랑을 받으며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선생님은 자라면서 남달리 예능에 탁월한 재능이 있어 학업을 끝내고 꿈을 이루기 위해 서울 동화예술학원에 입문하여 연주인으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하셨으며 고희를 맞은 오늘까지 꾸준히 음악인의 길을 걸어오셨습니다.
박자, 홍자, 자자 여사님은 1943년 12월 19일 서울 서대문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박홍자 여사님의 선친은 박자, 창자, 수자님이시고 모친은 송자, 은자, 순자님이십니다. 좋은 가문에서 태어나 자라신 동갑내기 두 분이 천생연분으로 만나시고 서른이 되던 해에 부부의 연을 맺고 결혼을 하셨습니다. 박홍자 여사님은 현모양처로서의 마음가짐을 지니시고 가족에 대한 소중함과 어른을 공경하라는 가르침을 받고 자라 밖으로는 한성기 선생님을 물심양면으로 돕고 안으로는 자녀들이 바르게 성장하도록 정성을 다해 돌보셨습니다. 두 분께서는 자녀로 아들 재상이와 딸 은영이 남매를 두었는데 자녀들도 한성기 선생님을 닮아 역시 예능의 소질을 보였습니다. 아들 재상군은 어릴 적부터 예술 활동에서 두각을 드러내었으며 중앙대에서 미술을 전공하였고 딸 은영양 역시 중앙대 음대에서 피아노를 전공하였습니다. 은영양은 사위 남석현군을 배필로 맞아 딸 경연이를 자녀로 두었는데 손녀 경연이도 음악의 소질을 보여 가족에게 큰 기쁨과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한성기 선생님은 연주 활동을 계속하면서 경남 창원시 진해구 여좌동에 나래 경음악 연주실을 운영하며 학생 지도를 하고 있고 또한 창원시 진해구 웅동 2동과 경화동 문화교실에 노래교실 강사로 위촉되어 10년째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성기님은 또한 현 창원시 나래 경음악단 단장을 역임하면서 지역의 각종 문화행사에 참여하며 화려한 공연을 선보이고 어려운 이웃을 찾아 봉사활동을 하며 지역사회와 이웃을 위해 헌신하고 있습니다. 또 청주 한씨 창원시 진해구 종친회장을 역임하시면서 승조님을 기리는 여러가지 종친회 사업에 열과 성을 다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평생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오시고 어려운 시기에도 꿋꿋하게 인내하며 열심히 살아오신 두 분의 모습은 타의 귀감이 되고 가족들에게는 든든한 버팀이 되며 자식들에게는 평생을 두고 본받을 참 어버이의 모습이십니다.
오늘 귀한 발걸음으로 한성기 선생님과 박홍자 여사님의 고희연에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두 분이 함께 걸어가실 밝고 희망찬 미래를 위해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립니다.